당신의 인생 영상을 찍어드립니다. 정치의 주인을 찾아서 동네한바퀴 정주차입니다.
한 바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동차 관리와 관련돼서 해법을 주실 분입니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해시 구산동의 자동차 정비업을 하고 있는 김재순이랍니다.
자동차 정비업을 하고 계신데 이 정비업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대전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 만 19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세차장에부터, 옛날에는 세차장에서 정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때부터 배운 겁니다. 배워갖고 지금 자동차 정비한 지는 한 40, 한 5년, 50년 가까이 됩니다.
오늘 얼마나 하셨지?
김해에서는
여기서.
한 30년 가까이 됩니다.
저도 이제 자동차를 몰고 있지만 운전하는 것밖에 모릅니다.
네.
저 같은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좀 개인들이 좀 관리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엔진 오일만 잘 갈아도 차 관리 50% 60% 하거든요.
예. 50%, 60%.
근데 주로 엔진 오일만 잘 하면은 연비도 잘 나오고 이 차 관리가 대체적으로 잘 됩니다. 엔진 오일 갈면서 부수적으로 다른 것도 점검이 되기 때문에 오일만 잘 갈아주면 차 관리는 무난하게 씁니다.
예. 그러면 오일은 얼마 만에 갈아야 됩니까? 사람들마다 다 다른데.
주로 옛날에는 3,000에서 5,000에 갈았는데 요즘은 오일도 성능이 좋고 7, 8,000에 교환하면 적당한데 10,000km까지 타도 무난합니다.
예.
네,
제가 여기 단골이 저 한 15년 된 것 같습니다. 그죠, 사장님?
네, 맞습니다.
15년 정도 됐는데, 그래서 저도 5천, 7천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장님 오시면 만 킬로, 7, 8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또 뭐 궁금한 거.
그게 고속주행을 많이 하느냐 자기 성향에 따라 키로수가 좀 틀리지 않습니까?
네, 고속주행하는 차보다 장거리마다 시내 주행하는 차가 오일을 빨리 교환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 시내주행, 예. 아, 자주 자주.
네, 교환해 주는 게 좋고, 이 언론이나 이런 쪽에서 보면은 10,000km 타도 이상이 없다 하는데 10,000km를 타게 되면은 누수가 생깁니다.
네.
당장은 안 생기지만 어느 정도 타게 되면은 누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 오일을 잘 갈으라고 강조를 하는 게, 오일은 대개 보면 폐차될 때까지 안 갈아도 무관합니다. 자기 본인이 갈고 싶으면 갔는데
아, 그래요? 예, 예.
아,
오일이 줄어서 엔진이 나중에 가서는 나가서 파손됩니다.
파손되고, 나.
자연적으로 줄어든다, 그죠?
네, 오일이 누수가 됩니다.
예, 산에서. 네.
이런 노후된 차들은 보통 한 30km 뛰면은 오일 점검을 해야 됩니다. 오일이 누수돼서 오일이 없습니다. 그 계지 안 지키거든요.
예.
네, 그런 점만 유의하시면은 오일은 본인 알아서 막 가면 돼요. 근데 엔진 오일은 첫해 주기적으로 잘 갈아주면은 연비가 많이 차이 나거든요. 하루에 이 연료가 요즘 기름도 비싼데 1,000원만 절약하게 되면은 오일 교환 시기에 오일값 빠지고도 남습니다. 근데 그걸 주로 생각을 안 하죠, 사람들은. 그 뭐 엔진오일 가는데 목돈 들어가는 것만 생각하지 하루에 연비 1,000원 절약되는 건 계산을 안 합니다. 그 아는 분은 불과 한 1%도 안 됩니다.
예. 깨알 상식입니다. 엔진 오일 7,000에서 10,000 사이에 갈면 되고 주기적으로 갈아라.
네. 네.
그러면 자동차 50%는 해결한다.
네, 50% 관리한다.
연비 항상 또, 예.
오일 교환하면서 그 다른 데 점검이 되거든요.
아, 예.
라이닝이라든가 뭐 벨트 종류라든가 여러 가지 소모되는 걸 점검이 됩니다.
누구도 비켜갈 수 없는 코로나 시국입니다. 자동차 이 정비 쪽도 코로나 시국에 뭐 많은 타격이 당연히 이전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얼마나 바뀌셨는가 궁금합니다.
많이 어렵죠. 뭐. 옛날 비해서는 매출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도 극복하면서 나가야죠. 고객이 뭐 한 몇십 년 있는 고객인데 내가 성실히 하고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많이 도와줍니다.
사장님, 제가 알기로 여기 단골 고객이 많지요.
네, 단골이 많죠.
그렇죠.
지나가는 손님도 소개해서 요즘도 많이 옵니다.
예.
아니 근데 예,
사장님이 서비스가 그렇더라고요. 뭐 웬만큼 고장 나오면 괜찮다, 탈만하다, 뭐 뒤에 타고 온다, 몇 킬로 타고 온다.
그냥 가라.
예.
아, 다시 가라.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가게가 신뢰를 갖게 되더라고.
아하.
아니, 그냥 가라 하면 그것도 요즘은 손님한테 신뢰 안 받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그건 잘못 주면 <laughs> 신뢰 안 받고,
<laughs> 그건 살짝, 예,
예.
손님도 이래, 예, 점검해보고
점검해보는, 예, 아,
그렇죠.
이건 당연히
예.
예.
괜찮겠고 좀 더 뛰어도 될 것 같으면은 고래 이거 언제쯤 갈아도 되겠다 설명 충분히 해주고 이제 가라는 겁니다.
그렇죠. 아, 제 말이 그 말입니다.
아니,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분도 좀 극히 좀 드물지 않나요?
<laughs> 드물죠. 당장 돈벌이가
네, 네.
그 당장 돈인데.
급해가지고 없는 고장도 있다고 얘기해가지고 하는 게 저희가 뭐 카센터 이용하면 많이 그런 어려움을 겪거든요.
아,
지금 요즘도 그런 분이 많습니다.
예, 예.
많고 메이커 쪽에 가면은 지금 당장 수리 안 해도 될 걸 수리하는 데가 좀 있기는 있습니다.
네.
예전에 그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타이어 펑크 때우러 갔는데,
라이닝 나갔니 뭐니, 예.
휠이 나가가 휠을 바꿔야 된다. 이게 위험하다. 이래갖고, 아, 예.
요즘도 있죠.
그래,
그죠?
네, 요즘도 있고 여성분들이 특히 가면은 겁을 많이 줍니다.
아무튼 참. 아, 맞아.
이거 당장 안 고치면은 큰일 난다는데 차가 그래 부실한 건 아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예.
차가 금방, 차가 알림 서비스가 잘 돼가지고 요즘은 엔진 쪽에 문제 있으면은 엔진 점검등이 체크불이 딱 뜨게 돼 있습니다. 예, 뭐 체크불 뜬다 해서 당장 차가 쓰고 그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행을 해가지고 가까운 정비소 가서 상담받고 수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하나 더 관리법이 하나 빠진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엔진오일 잘 가는 것도 있지만 아는 카센터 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아는 카센터가 없다고 하면
아니, 그때 만들어야죠, 이제.
네.
여기로 오셔야 되나?
아니요, 그죠.
근데 다 이래 보고 뭐 아는 카센터 아니래도 딱 보면 신뢰감 있는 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물어보고 또 자기 아는 거래처가 단골이 그 거래처 카센터가 있으면은 거기에 전화해서 문의를 하면은 그게 딱 안전하게 정비가 됩니다.
그렇죠. 자, 코로나 시기 때문에 또 어려운데 또 하나 또 닥쳤어요, 정비업계에서.
네.
전기차가 이제 보급이 되고 수소차 보급이 되고 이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정비할 게 작아지고, 그 어려움은 어떻습니까?
이제 어려우면 전기차가 된다 해도 지금 당장은 어렵진 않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되는데 전기차도 아직 문제가 많아서 보완이 많이 돼야 되고, 그래서 그 전기차라 해서 엔진 부분하고 오일 이런 게만 안 갈아서 그렇지 라이닝하고 하체 부분 소모되는 건 또 손을 봐야 됩니다.
똑같고, 예.
예, 봐야 되고, 근데 그 자기가 이제 극복하기 나름이죠. 뭐든지 이제 앞으로 전기차가 나오면은 이제 자동차가 아니고 전자제품입니다.
예.
그것도 이제 앞으로는 수리하기에 이제 LG라든가 삼성의 반도체가 들어가면은 그런 점으로 수리하도록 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전기차.
아.
그런 점을 유의하고 이제 뭐 현재로서는 당장 뭐 나온다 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 차가 어마어마 많은데 거기까지 지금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있는 차들 잘 수리하면 됩니다.
이래 신형차가 나오고 새 버전이 나오고 또 업그레이드 되고 이래 나오는데 새로운 스타일의 차가 나올 때마다 이래 나름대로 공부도 또 하셔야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공부는 자기가 노력을 해야죠.
예.
노력하고 당연히 요즘은 차들이 현대 기아 차들은 그 정비 지침서를 인터넷으로 딱 잘 보급이 돼갖고,
예. 아, 각 그 정비사들 보시라고.
예, 보라고 다 웬만한 정비업계에 다 보급이 돼 있습니다.
아,
안 주는 거 이제 쉐보레라든가 삼성이라든가 이제 쌍용 쪽에는 그런 저기를 안 줍니다. 자기들이 정비를 하기 위해서 다 하고 그러기 때문에 안 줍니다.
아,
안 주고 현대 기아는 웬만한 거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공부하면 얼마든지 많이 나옵니다.
황당했거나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재밌는 건 내가 차를 고치면은 차가 조용하고 뭐 시동이 잘 걸리고 하면 그 자부심을 갖는 거지.
예.
의사가 환자를 고쳐갖고 자부심 갖는 것과 똑같는데 요즘 의사들은 그런 게 아니고 환자를 가면은 돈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사도 딱 내가 판단하고 내가 어디가 아프다 하면은 딱 그 한 가지 병명이 나오면은 한 병 의사만 가지 말고 세 군데를 가가지고 그 의사가 딱 보고 똑같은 병명 같으면 신뢰감 갖는 의사한테 뭐 내 몸을 맡기고 선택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자동차도 어디 카센터 여러 군데 가보면은 이 신뢰감 가는 데가 있고 안 가는 데인데, 신뢰감 가는 사람한테 맡기면 바가지도 안 쓰고 양심껏 고쳐줍니다.
자동차 의학.
예, 비슷합니다.
예, 똑같네요.
예, 예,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정사 속에서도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이게 몸이 좀 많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까 그래서 어떤 좀 병명 갖고 좀 어떻게 살아가시는지, 지금 또 어떤 상태인지 한번.
신장 이식 받은 지가 한 25년 됐고, 지금 뭐 의사가 포기한 정도인데, 뭐 운명이 있다면 있고 없다면 하는데, 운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급성 패혈증 와가지고 살아가지고 사람한테 열심히 봉사하라고 이래 사는 겁니다.
어려움을 겪으셨기 때문에 사람들 마음도 더 이해하고.
예, 이해하죠. 이해하고, 그리고 뭐 이래 자동차 정비하다 보면은 좋은 사람이 많은데 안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예.
억지 써가지고 어떻게 해서 돈을 물릴까 이런 사람도 해는 있습니다.
아, 고객 중에 그 클레임이라고 하죠.
예, 고객 좀 있습니다.
예.
아, 이런 작은 정비업체도 클레임을 이래 거는 분이 있나 봅니다.
예, 상당히 있습니다. 있고, 그런데 얘는 과감하게 그냥 돈 안 벌었다 하고 그냥 물어줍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예.
내가 잘못 아닌데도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록을 해놓기 때문에 딱 보면 기록에, 아, 이건 고기하고 연관이 없는 것 같다. 억지 쓰는 사람이 이제 누가 소개해갖고 온 사람들이 한 번씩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 집 고객은 보통 20, 30년 넘은 분인데 그런 분은 절대 없습니다.
아, 예.
근데 그렇게 겪고 나서는 좀 속이 쓰리습니다.
아, 그렇죠.
네.
얼굴 인상 보면은 얼굴에 나타납니다.
예.
<laughs>
인생을 살아오면서 아니면 정비업을 하면서 내가 가장 뭐 즐겨 듣는 노래가 있다거나, 야, 내 인생에 18번이 있다 하시면 한 곡만.
네. 아, 그렇죠. 노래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예.
네.
그게 뭐 특별하게 뭐 인생에 와닿는 노래가 있습니까? 가사라든지.
와닿는 건 없고 주로 노래는 음악을 즐겁게 듣는 편입니다.
예.
네, 네, 즐겁.
음악이 즐겁다.
음악 자체가 일단 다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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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네.
알겠습니다. 예.
두루두루 다 소화를 시킵니다. 요새 뭐 젊은 사람 노래도 소화를 시키고, 네.
예, 알겠습니다.
뭐 다비치 노래 같은 거 뭐 이런 거 다 좋아합니다.
아,
네.
다비치 노래 뭐 아시는 거 있습니까?
갑자기 물어보니까 생각이 안 납니다. 근데
그러면 이번에는 다비치 노래를 틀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정치 토크 해보겠습니다. 정치의 주인은 누구?
내가 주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주인이지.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 한 거 아닙니까?
그걸 내가 한 표 찍어줘야 되고 또 한 표가 얼마나 당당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주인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주권 가진 국민이 주인이죠.
그렇죠.
약속된 대본이 없습니다.
이재명이도 지금은 딱 내가 지지를 하지만
네.
예.
대선 후보가 됐다.
예.
나중에 연설하는 거 보고 아니면 X입니다.
처리하고, 처리하고.
예, 예.
네.
예, 그렇죠.
그거죠. 예, 예.
주인의 역할을 하는 거죠. 예.
본인이 뭐든지 잘해야 남 보고 잘하라 하지 말고 내가 잘해야 남도 따라오는 겁니다.
예.
네.
그럼 뭐 이재명 나왔으니까 다 깨놓고 얘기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 이거 홍준표라는 사람이 우리 이 경남의 도지사도 지냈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약간 유력한 대권 주자가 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네. 내 생각에는 진주의료원 같은 거 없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없는 서민이 의료원 찾지. 요새 코로나 시대에 그 국립의료원이 있어야 어디 가든 잘 사람이 치료를 하는데, 지금 코로나 시대지만 앞으로는 이 먹거리가 문제가 돼갖고 무슨 병이 올지 모릅니다. 근데 공공의료가 없으면은 누가 할 겁니까? 이 민간의료는 데모나 하고, 요즘 지금도 의료 뭐 간호사 데모하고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믿습니까, 국민이. 그러니까 그런 것만 잘하면은 홍준표도 지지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지지할 수 있다. 근데 진주의료는 잘못했다.
예, 잘못됐죠, 당연히.
그럼 무상급식은요?
아, 무상급식은, 예, 무상급식은, 그거, 애들이 지금 안 낳고 그러는데, 그 무상급식은, 그 뭐, 오세훈이도 무상급식 때문에 지 서울시장 목숨 걸고 해갖고 탈락됐잖아.
홍준표가 없애버렸잖아요. 네.
근데 무상급식도 해야 되는 게, 지금은 이재명 씨가 지금 그 교복도 무상으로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무상.
근데 이 무상급식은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 똑같이 주는 건데, 세금을 조금 더 얻어가지고, 주는 게 뭐, 그 애들한테 애들 잘 먹고 잘 크면 그게 우리나라가 번창하고 좋은 거지.
네.
왜 그걸 무상급식 막냐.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 정치하는 사람 욕할 필요도 없고, 이 국민들이 잘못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예?
욕을 하셨잖아요. 욕을 하셨잖아요.
욕 할 필요도 없죠.
<laughs> 아니, 하셨다고, 지금.
근데 욕은 했는데, 구태 욕 그게 심하게 할 필요 없고,
<laughs> 아,
국민이 잘못된 거라 내가 생각합니다.
예.
이 사람이 안 되면 과감하게 잘라야지, 못하게. 그래야 정신을 차려갖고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국민이.
고개 숙이고 무릎 사서 비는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이 잘못했, 주권자가 잘못했다고 합니다.
역시 그래서 주권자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주권이 잘못했어요.
그죠?
예, 주권자가 유리한데 주권자가 잘못했다 봐요, 내는.
예.
맞는 거 아닙니까?
맞는데요.
예.
아, 네네.
그러면,
<laughs>
주권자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언론도 이래 잘 선택을 해야 언론을 잘 봐야 되는데, 요새 보면 시사 쪽이나 이런 걸 잘 보면 진실이 된 거 있고, 유튜브도 보면은 이 보수고 막 진보고 막 엉망입니다.
예.
그러면 이리 딱 보면 유튜브 제작하는 교묘하게 딱 제작을 해갖고 딱 나오고, 나쁜 부분은 딱 올려놓고 이렇다 하거든요. 근데 앞뒤를 맞게 전부 다 딱 맞춰서 봐야 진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혹시 내가 꿈꾸는 세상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 주십시오.
바라고 꿈꾸는 세상은 그 특별한 게 있습니까? 국민이 잘 사는 세상 만들고, 앞으로 정치인들이 서로 싸움 안 하고 국민을 위해서 진짜 하고 싶은, 내 생각에는 국회의원도 국민한테 시험을 하면 1차 시험 봐갖고 통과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됐으면 내 바람입니다. 그게.
국회의원 시험.
예, 국회의원 시험제를 하라 이거죠.
아,
내 생각은 그게 바람입니다.
혹시 그 정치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인터넷에서 많이 보시고 하는데, 아, 없어요?
아, 관심은 없습니다. 크게 없는데, 요새 뉴스도 잘 안 봅니다.
예. 예.
정치에 왜 보여주는 사람 보고 이래 하기 때문에 잘 안 보는데, 이 국회의원들이 진짜 세수를 많이 받으면 세수 값어치를 못한다 생각하고 그런 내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시험을 봐가고 국민한테 시험 보고 1차 합격하면은 2차 국민투표가 들어가면 내 생각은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서 짧은 퀴즈.
네.
국회의원이 월급 얼마 받는 것 같습니까? 세수말로.
지금 세수, 국회의원 월급이 아닙니다. 세수입니다.
예.
세수인데 한 1200에서 한 1300 받는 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월.
네, 네.
예, 맞습니다. 보좌관 얼마 쓰는 겁니까?
보좌는 기존으로 월급 받는 보좌관은 4명이고 또 추가로 한 3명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한 9명 정도 돼요.
와, 어떻게,
네.
9명.
와.
9명 있습니다.
근데 추가로 하는 사람은 야, 국회의원이 그 월급을 주는데 그것도 주웠다 뺏어간다 하더라고.
이게. <laughs> 네, 하여튼 200여 가지 특혜가 있고요. 비행기, 기차 말고 사무실 운영비 뭐 쭉쭉 있고요.
네, 많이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얘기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나 우리 정치 얘기도 다루고 또 인생사 얘기도 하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못하신 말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할 말은 특별히 없고요.
네.
내가 몸이 많이 아프다 보니까 우리 애들한테 항상 미안하고 우리 집사람한테 좀 미안한 감을 많이 갖죠.
만능재주꾼.
아, 재주권은 만능이 아닙니다.
네. 뭐,
<laughs> 네.
아, 그래요. 하여튼 뭐 자동차
내는 내가 대개적으로 많이 한다 하지만 그래도 남 손 안 빌리고 주로 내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하여튼 그럼 이렇게 표현할게요. 만능 재주꾼보다는 자기 양심을 걸고 자동차를 환자 치료하듯이 치료하시는 우리 자동차 정비업을 하시는 분,
네. 네. 네.
하시는 김재순 사장님.
예, 를 만나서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네.
자, 고맙습니다.
네.
자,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안 되는 네 말을 또 믿고 싶게 해. 달라질 게 없는데 끝인 거라는데 생각이 나 그 모든 게. 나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